이 나무는 아유 친절하게 전 주인께서 불두화라고, 네, 제가 저희 송도 살 때, 송도 신도시 살 때에 그쪽에 그 센트럴 공원이 있는데 매일 한 바퀴 돌면 1시간 반, 빠르게 돌면 뭐 1시간 20분 그 정도인데요. 그때도 그쪽에 불두화가 있더라고요. 그때 제가 그 꽃을 이름을 몰라가지고 네이버에서 또 이렇게 찍어서 보니까 불두화 이렇게 나오더라고요. 그런데 저희 집에 와보니까 여기에 불두화가 있어요. 죽은 듯하니 그냥 모든 잎이 없었었는데 겨울 동안 그 겨울이 지나고 나니까 키가 이렇게 커요. 네, 잎이 아주 잘 자라고 있으니 꽃도 예쁘게 피겠죠. 네, 그래서 저의 또 기쁨에 한껏 더 기쁨을 더해 줄 수 있는 그런 또 불두화라는 나무가 있는 것을 확인하면서 말이죠. 네, 저쪽에 그네가 나는 언제 나와 함께 <laughs> 즐겁게 놀 거냐고 저 그네가 말하는 것만 같습니다. 아하, 그런데 말이죠. 저 그네는 먼지를 좀 닦아줘야 됩니다. 네, 제가 저 그네를 한번 앉을 때 그때 닦아주려는 생각입니다. 왜냐하면 지금 계속해서 말이죠. 먼지가 계속 앉기 때문에 닦자마자 바로 또 지저분해지니까요. 네, 불두화를 예쁜 꽃을 기대하면서 말이죠. 네, 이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